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기도하며 거룩한 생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게으른 자를 부지런하게도 하시고 병든 가운데서 건강을 회복하게도 하시고 종종 넘어지는 사람들을 또 일으켜 주시기도 하시며 낙심하기 쉬운 저희들 오늘도 성령으로 감화하시는 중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복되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의 안타까운 소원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이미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불안과 공포에 떨며 때로는 두려움과 저주를 느끼면서 불행한 생을 스스로 한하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받은 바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부분에 넘치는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내 고집스러운 소원을 관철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지 않게 하시고 살든지 죽든지 얻든지 잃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깨끗이 위탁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주의 품에 안기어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마음의 비밀한 소원을 아시는 주님, 우리가 구하기 전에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넉넉히 우리 앞에서 채워줄 줄을 믿습니다. 원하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기쁘게 한 생은 지난날로 족합니다. 이제는 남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높이기 위해서 내 마음과 정성과 뜻을 기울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시고 방송을 통하여 인터넷을 통해 전해질 때 듣는 사람, 이 말씀에 접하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오랫동안 해묵은 이데올로기도 버리게 하시고 악한 마음도 다 녹아지게 하시고 완악한 마음들이 깨어져서 밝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영접하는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이 말씀을 들으며 병든 자가 치유함을 받고 죄악에 물든 자들이 소생함을 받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저희 교회가 교회된 본분 다하게 하소서. 이 말세에 소중한 책임을 감당하게 하시고 교회된 모습을 보여주고 참교회가 여기에 있음을 보여줄 수 있고 표본이 될 수 있고 견인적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교회 식구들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그곳에서 자기 본분을 다하고 소망의 사람됨을 증거하는 것을 감사합니다. 원하옵는 것은 모든 주님의 귀한 일꾼들 혹은 소망교회를 거쳐간 주님의 사람들 하나하나가 어디에 있든지 주 안에서 신실하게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확실하게 소망의 증인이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일 하나하나 돌보시고 또한 이 교회로 하여금 행하는 일마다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또는 이웃에게도 그리고 본이 될 수 있고 그들의 마음속에도 큰 위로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진리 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소서. 주의 거룩하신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시고 특별히 대통령으로부터 모든 정치하는 분들, 위정자들 하나하나의 마음속에 같이 계시고 교육하는 분들, 사업하는 분들, 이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걱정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주님께서 같이 계셔서 때로는 영으로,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의 강한 팔로 강권적으로 역사하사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갈 수 있고 인간의 권모술수나 잡된 생각이나 모든 정욕된 것, 이기적인 생각이 다 무너지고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는 것은 주께서 크신 사랑을 더해 주셔서 이 민족 전체가 정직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부지런한 백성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계시사 저 북녘 땅에도 은총을 주시고 어서속히 천혜장막을 거두어 주시고 가난과 억압과 굶주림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바에 응답해서 저들을 먹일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힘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국내 나가 있는 젊은이들, 그리고 공부하는 자녀들 혹은 수험생들 하나하나 돌보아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항상 밝은 총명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죄악 많은 세상의 죄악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주와 동행하는 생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병중에 있는 분들, 주의 위로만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생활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좋은 소식을 듣고 아름다운 일들을 경영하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오늘은 이사야서 9장에서 보겠습니다. 이사야 9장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9장 1절로 8절, 7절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9장 1절로 7절까지 봉독하게 됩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전에 고통하던 자에게 흑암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 해변의 요단 저편으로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대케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를 나누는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의 주의 앞에서 즐거워하리로다. 이는 그들의 멍에와 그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으시되 미디안 날과 같이 하셨음이요. 이러면 싸우는 군대들 없는 무수장이 그것을 같이 사르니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은 바 되었습니다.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하나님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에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제 우리는 이사야서에서 그런 종말론적인 그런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말씀은 이사야 전체 중에도 가장 귀한 아주 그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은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그랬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태어날 것을 지금 이렇게 700년 전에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새로운 신앙적인 혹은 성서적 역사의식으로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coughs> 왜냐하면 지금 앞에 바벨론이 있습니다. 앗수르가 있습니다. 아랍이 있습니다. 아람이 있습니다. 이 모든 나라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쳐들어올 겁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바벨론 포로의 역사가 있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죄로 인하여 이렇게 큰 멸망, 큰 심판, 또 큰 사건들이 있을 거라고 예언합니다. 이것을 예언하면서 이것은 하나의 예표적인 것이고 징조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계시적 역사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 사건 하나하나가 오늘 우리 아니면 역사의 의미 혹은 온 인류의 역사를 다 총괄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모든 것을 그림책을 보듯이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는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이옵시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야기도 여기 지명도 많이 나오고 역사적인 사건들도 하나하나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 앞에 있는 메시아의 임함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옵시다. 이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이랬어요. 마치 많은 사람들의 고생. 그러니까 아람 때문에, 앗수르 때문에, 바벨론 때문에, 그리고 옆에 있는 나라들이 쳐들어오고 포로되어 가고 하는 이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런 역사의 장이 이제 마치 어떤 커튼을 걷어버리는 것처럼, 안개가 걷어지는 것처럼 싹 걷어버리고 옛적에 고생하던 사람들에게 빛이 있으리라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스불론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그랬죠. 이 말은 뭐냐면 앗수르 나라는 북쪽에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나라 중에 스불론 납달리가 맨 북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사람들이 이 나라를 쳐들어올 때 그쪽으로부터 쳐들어왔습니다. 또 뭐 한 번만이 아닙니다. 사실은 여러 번 여러 번 쳐들어오다가 마지막에는 그것이 이 사마리아까지 그대로 예루살렘 가까이까지 쳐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맨 먼저 이런 그 침략을 당한 곳이 납달리와 스불론입니다. 그런 거로 이 유대 사람들 혹은 이 재난을 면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 불쌍하다. 그 하필이면 그런 데 가서 살다가 그 어려움을 당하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스불론 납달리 이쪽 그 바로 밑에가 갈릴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나라로 볼 것 같으면 저 북쪽 지방을 불쌍히 여겼어요. 앗수르 사람들이 와서 점령하고 살았기 때문에. 또 뿐만 아니라 앗수르 사람들의 그 정책이 또 그런 어두움을 말해줍니다. 뭐냐면 바벨론 사람들은 쳐 들어와서는 이 물건과 성전 기명과 그런 좋은 보화들을 다 실어갔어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을 전부 다 포로 해갔어요. 가다가 자기 백성을 삼고 자기 심지어는 정치가를 삼고 그랬어요. 이렇게 한 데 비해서 앗수르 사람들은 조금 방법이 달라요. 쳐들어가서는 거기서 살아버리고 말았어요. 거기 있는 여자들을 전부 다 자기 아내로 맞아가지고, 이게 말하자면 현지처를 만들어가지고 아주 민족 말살 정책을 한 겁니다. 저는 동구권이 이렇게 무너진 다음에 재촉해서 제가 이제 동권 여행을 한번 해봤는데 그때 헝가리에 갔었습니다. 헝가리에 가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헝가리 사람들이 여러 나라 사람들보다 특별히 저희를 반갑게 대해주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동족이라 그래. 그래서 아니 당신하고 나하고 이렇게 동족이냐 했더니 몽고 반점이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몽고 반점이 있는 사람은 동족입니다. 예? 아메리칸 인디안이 그렇고, 그러니까 잘하면 미국이 우리 땅 될 뻔한 거죠. <laughs> 근데 그래서 뭐 헝가리 몽고 반점이 중국 사람들 없습니다. 일본 사람들 없습니다. 이 몽고 반점이 있는데 몽고의 징기스강이 말이죠. 군사를 몰고 거기까지 갔어요. 그 헝가리 그 땅이 좋거든요. 거기 가서 머물면서 돌아오질 않았어요. 거기서 군사들과 같이 살아버렸어요. 그래서 헝가리의 그 사람들 가운데는 몽고족이 많아요. 그래서 동족이라고 반가워하는 그런 것을 보았습니다. 자, 이 정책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이렇게 가서 물건과 사람을 노획해오는 그런 폭군도 있지만 이렇게 하여 쳐들어가서 거기서 살아버리고 말아요. 그러면 완전히 민족이 바뀝니다. 언어, 문화가 바뀌고 맙니다. 이래서 스불론과 납달리, 이것은 앗수르 사람들의 공격을 번번이 받을 뿐만 아니라 마침내는 그 쳐들어와서 거기서 자포를 해버렸어요. 이러고 살아버리고 하니까 이 사마리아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다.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그만 다 이 민족혼까지 다 없어지고 말았구만. 완전히 아주 그만 완전히 이스라엘의 그 혼까지 다 잃어버리고 말았다 하고 불쌍히 여겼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거기에서 신앙을 지킨 사람이 있고 그 가운데도 깨끗하게 민족의 혼을 지킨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 주신 대로 스불론과 납달리 그리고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왜요? 예수님이 그곳에 나심으로.
다른 이유가 없어요. 뭐 땅이 좋은 것도 아니고 기름진 것도 아니고 또 전쟁 없는 평화를 맞은 것도 아니에요. 단 한 가지가 있어요. 예수께서 이 근방에서 나셨거든요. 갈릴리에서 나셨거든요. 그리함으로써 갈릴리가 영화롭게 됐어요. 영화롭게 돼서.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성지를 간다 하면은 꼭 갈릴리를 갑니다. 가버나움을 가고 거기에 벳새다를 가고 그 갈릴리 바다 근방을 갑니다. 저도 여기 갔을 때에 언제 한번 그랬어요. 새벽 일찍 일어나서 갈릴리 그 강가에 다 그저 앉아가지고 저쪽에 골란공원 앞으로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이 여기 앉아서 저쪽을 바라봤을 때도 있었을 거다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떠오르는 해를 사진을 찍어온 일이 있어요. 지금도 제 방에 있습니다만은 이거 생각해 보세요. 왜 갈릴리가 중요합니까? 그것은 예수께서 그곳에 나섰기 때문이에요. 스불론과 납달리 갈릴리 이 근방이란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멸시받는 곳이요 천대받는 곳이요 모두가 별로 그렇게 중하게 여기지 않던 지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여기에 나심으로 비로소 보세요. 예수의 별명이 뭡니까? 나사렛 예수예요. 나사렛이 이 갈릴리거든요. 그러고 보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 갈릴리는 영화롭게 됐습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라도 인격도 그 누구도 예수 때문에, 오로지 예수 때문에 영화롭게 됨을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또 아주 상징적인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그랬어요. 이 흑암이라는 것은 정치적으로 생각하면 앗수르 사람들의 침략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여기에 더구나 스불론과 납달리 이 지방, 이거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있다. 그늘진 땅에 거한, 이 뭐냐면 산지 곳이다. 깊은 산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도 말하면 강원도 두메산처럼 말이죠. 산이 높고 그런 곳이에요. 여기에는 언제나 해가 늦게 뜨고 일찍 집니다. 그래서 흑암에 앉은 백성입니다. 여러분 그 산에 가보면 그렇잖아요. 해가 일찍 져요. 그러니까 겨울쯤 되면은 밝은 시간이 몇 시간 안 돼요. 뭐 9시쯤 밝아지는가 하면 벌써 3시에 어두워져요. 이것이 흑암에 앉은 백성이에요. 물리적으로도 그랬어요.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 말하는 겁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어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심으로 해서 영화롭고 높은 그런 이름을 가진 지방이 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찬송도 보면 뭐 영화로운 갈릴리 갈릴리 그 노래 부르잖아요. 갈릴리가 우리에게는 아름다운 곳이에요. 왜? 예수께서 나섰기 때문에 갈릴리의 이름이 높이 높이 이렇게 높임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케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 탈취물을 나누는 즐거움, 인간들이 가지는 즐거움 중에 가장 큰 것이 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여름 내내 수고해가지고 농사를 거두어들이는 때의 기쁨, 또 한 가지는 전쟁을 끝내고 살아남은 것만도 고맙고 전쟁에 이겨서 탈취물을 나누는 시간, 그거 아주 즐거운 것이에요. 아주 즐거운 노획물을 나누는 순간 아주 즐거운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을, 자, 이렇게 해서 그들이 주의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멀리 700년 후에 되어질, 아니 1000년 후에 되어질 일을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것이옵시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이 현재 이 말씀이 전해질 때에는 지금 앞에 있는 전쟁의 위험밖에는 없어요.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아람이 공격하고 바벨론 포로가 눈앞에 있고 이런 아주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넘어서서 저 앞에 넘어서서 메시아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이것이 종말론적 신앙입니다. 역사의 끝을 바라보면서 오늘 기뻐하는 것이옵시다. 이것이 이사야를 통해 전해준 메시지입니다. 여기 보니 다시 설명합니다. 이는 그들의 무겁게 맨 멍에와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으시되, 다 꺾어버리겠다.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어버리겠다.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라. 미디안의 날은 전쟁에 그 승리했던 그 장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의 갑옷과 피 묻은 복장이 불의 섭같이 사르리니. 이제는 전장이 없어요. 그런 거로 피 묻은 복장을 불사르겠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전쟁이 끝나고 다시는 전쟁이 없다고 할 때 이 무기를 다 버립니다. 그리고 피 묻은 옷을 다 불태워버립니다. 그 순간의 기쁨, 그 순간의 감격이 어떠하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것이 복음입니다. 이렇게 바라보고 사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여기에 이제 앞에 태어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때 우리가 늘 듣는 메시지의 주제입니다. 또 이것은 우리가 늘 듣는 메시아곡 가운데서도 이게 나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가사를 가지고 노래를 짓고 성가를 지어서 부르게 되고 우리가 또 듣게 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라, 묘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일컬을 것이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격을, 그 속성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말들입니다. 자, 이제 보세요. 그것은 기묘라, 아주 오묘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뜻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세계입니다. 너무나도 오묘한 것입니다. 한 아기가 나서 이로써 자라고 이로써 33년 동안 세상에 계시고 그로서 그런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복음이 만방에 전파되어 온 세계를 이렇게 지배하게 됩니다. 놀라운 역사입니다. 기묘합니다. 언젠가 한번 중국에 있는 지도자가 그런 얘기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아니, 우리는 공산주의가 아주 강한 줄 알았고 공산주의 이렇게 교양하고 세뇌 공작하고 이렇게 하면은 누구나 공산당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좀 자유화 해놓고 보니까 어림도 없다고. 기독교가 공산주의보다 몇 배 센 거를 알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금 알았어, 내 그러고 말았어요. 왜요? 놀라운 역사예요. 그 공산주의가 압제하고 있는데 그 속에서 복음이 활 전파되는 거예요. 가장 효과적으로 전파되는 거예요. 예? 지금 중국의 우리 기독교인이 얼마나 되느냐? 적어도 1억 2천 정도 될 거라고 그럽니다. 놀랍게 지금 부흥되고 있습니다. 점점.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면 그래요. 공산주의로 하여 밭을 갈아버리고 그 다음에 복음의 씨를 뿌려야 이게 효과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효과적이요. 공산 지하에 있던 곳 어디든지요. 월남까지도. 이거 지금 그렇게 복음이 캄보디아까지 공산 지하에 있던 곳은 복음이 활발하게 활발하게 전파됩니다. 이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기묘라 또 모사라 그래서요. 하나님의 여기 모사가 여기 나타나요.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엘샤다입니다. 이게 전능입니다. 하나님의 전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납니다. 이 엘샤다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은 모성적 전능이라고 합니다. 그대로 때려 부시는 파괴적 전능이 아니에요. 사랑을 통해 이루시는 전능, 복음을 통해 이루시고 선교를 통해 이루어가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저 역사 끝에서 바라볼 때 전능이에요.
놀라운 역사예요. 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공산주의가 무너졌다 할 때 그건 뭡니까? 그저 간단해요. 기독교와 공산주의 싸움에서 공산주의가 무너진 거예요. 기독교의 승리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전능, 여기서 우리가 생각합니다. 역사의 종말에 우리는 확실히 하나님의 전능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여기는 평강, 샬롬입니다. 여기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입니다. 평화로 다스립니다. 끝까지 평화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계실 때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러나 그의 평화는 역시 승리하셨습니다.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십자가의 놀라운 능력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렇게 고린도전서에서 설파하고 있습니다. 이제 7절 말씀을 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며 그랬어요. 그 정사와 평강이 무궁하며 시간적으로 영원하겠다고 말합니다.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그랬습니다. 굳게 세워서 다스리게 되겠다. 이것은 보다 더 영적인 세계, 종말론적인 세계를 말하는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오늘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세계를 누가 다스립니까? 누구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습니까? 우리의 문화, 우리의 예술, 우리의 이런 그 과학의 세계, 경제, 모든 것들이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에 의해서 다스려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를 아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다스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그게 완전한 이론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도를 펴놓고 보세요. 그리고 지도 책에 보면 왜 그 뺑 돌아가면서 국기들이, 세계 국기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 국기 가운데에 십자가가 들어있는 국기를 이렇게 집어보세요. 이렇게 쭉 꽂아보세요. 그 사람들이 세계를 다스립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국교로 맞이한 그 사람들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그것이 많이 퇴색해가고 있습니다만은 여기 생각해야 됩니다. 평강을 더할 것이며 다윗의 위에 앉아서, 이건 왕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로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케 하실 것이라. 마지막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언하신 이 모든 것을 이대로 이루어갈 것이라고 지금 이루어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제 눈앞에 온전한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을 살고 오늘도 이 깊은 세계에서 그리스도의 나라의 뜻에 복종하는 그런 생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